안녕하세요. 성정혜입니다. 여러분, 합격을 원하시죠? 합격에서 영어가 가장 중요하다고 합니다. 자, 그 영어에서 독해가 절반 이상을 차지하고 있는데요. 어떻게 하면 매일매일 효과적으로 독해 공부를 할 수 있을까? 그에 대한 고민 끝에 저랑 마주하셨다면 너무 잘 오셨습니다. 지금부터 매일 3문 독해를 통해서 독하게 어떻게 독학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 차근차근 나눠보도록 할게요. 매일 3문 독해? 매일 3문 독해는 교재입니다. 자, 이렇게 생겼고요. 이 교재가 한 권 아니고 두 권, 이렇게 두 권으로 구성이 되어져 있는데요. 기본 완성 그리고 실력 완성. 그래서 여러분 눈높이에 맞춰서 선택을 하셔야 되는데 제일 중요한 건 여러분의 눈높이는 어떤 상태이냐, 그리고 이 교재는 어떤 것을 지향하느냐, 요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저의 지향점부터 먼저 안내해 드리려고 합니다. 저희 교재의 지향점은 바로 사실에 기인하고 있습니다. 사실? 아, 당연히 교재니까 사실에 기인하죠. 맞아요. 그런데 사실이라는 말 속에 정확한 의미는 바로 대비되는 단어에 있는데요. 사실의 반대말이 여러분 뭘까요? 바로 거짓 아닙니다, 여러분. 사실의 반대는 고짓이라고 생각하시는 경우 되게 많으신데 사실은 거짓이 아닌 의견입니다. 사실의 반대는 의견이다. 즉, 좋은 책이야, 좋은 문항이야, 괜찮은 문항이야, 쓸만한 문항이야, 좋은, 괜찮은 이라는 의견에 기인하지 않고 정확하게 사실만을 담고 있습니다. 저희는 팩트를 기반으로 한 교재이기 때문에 정확하게 표방하는 바는 객관화입니다. 그 객관화를 어떻게 실현했느냐? 저자가 여러분에게 상세하게 아뢰옵니다. 첫 번째, 오리지널 문제에 대한 정확한 분석이 가장 중요합니다. 문항 분석, 그리고 그로 인한 기출 소스를 발췌합니다. 이렇게 뽑아낸 발췌 내용을 가지고 5문항을 제작합니다. 실제 문항을 5개 제작하지만 여러분이 보실 수 있는 문항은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이렇게 세 가지 문항입니다. 이유는 실제 5문장 중에서 두 문제를 드랍 시키는 거죠. 살아남은 3개의 문항은 여러분에게 꼭 필요한 여러분의 경쟁력을 제고할 수 있는 문제들을 담아서 오리지널 문항 하나와 그것에 대한 파생 문항 3문항, 그렇게 한 챕터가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전체 교재를 통해서는요, 하나의 소재가 곳곳에 배치가 되어져 있고요. 실제로 여러분이 익숙함으로써 문제를 풀지 않도록 설계되어져 있습니다. 구체적으로는 교재는 그래서 오리지널 문제와 신출 문제 3개가 자, 여러분이 익숙해지지 않는 분포도를 가지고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책은 이렇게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책 말고 여러분은 지금 어떤 모습이세요? 실제로 독해를 진행함에 있어서 우리한테는 4가지 화두가 있습니다. 어휘, 그리고 구문, 그리고 소재, 그리고 논리. 이 네 번의 단계가 실제로는 한 번 한 번 한 번 한 번의 덜컥임으로 여러분에게 다가올 수 있습니다. 덜컥임? 이 덜컥임이 원인이 무엇이고 그리고 어떤 식으로 발현이 되어지는지 보여드릴게요. 실제 어휘는요. 도대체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라는 일성과 어디까지가 주어인가요? 구문에 대한 고민. 아니 도대체 뭐라는 겁니까? 라는 소재에 대한 고민. 그리고 마지막에 두 개가 너무 헷갈려서 답답합니다. 이런 식의 일성으로 표면화되어지고 있는데요. 이 네 번의 덜컥임 때문에 힘들어하고 눈물 짓고 답답하고 밤에 잘 때 이불킥하는 상황들이 만들어진 거죠. 그러면 이 네 가지의 해결책을 이 교재에서는 제시할 수 있을까요? 제시해드립니다. 그것을 구체적으로 하나하나 하나 풀어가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가 뭐죠? 여러분, 어휘. 무슨 말인지 도대체 모르겠어요. 어휘가 부족하니까 독해를 읽으면서도 이게 무슨 얘기야? 답답하고 그리고 화나기까지 하죠. 그러면 어휘를 키워야 되겠죠. 하지만 저희는 독해 교재예요. 그러니까 독해 교재니까 어휘는 알아서들 하세요 가 아니라 친절하고 꼼꼼하게 각 어휘를 따로따로 따로 교재 페이지 외에도 정리할 수 있는 영역을 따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어휘들을 한 땀 한 땀 한 땀 하나도 누락시키지 않고 잡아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오리지널 문제부터 신출문항, 새문항까지도 차분차분 차분 쌓여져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정리해드림에도 나는 이 단어도 좀 모르겠는데 그럼 추가해야 되겠죠. 추가할 수 있는 영역까지도 따로 이렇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또한 지금 여러분이 우리 개강 이벤트로 이벤트와 함께 하신다면 또 어휘 시험지가 제공된다는 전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관련된 궁금한 내용들은 상세 페이지 클릭하고 확인해 주시고요. 어휘 그냥 넘겨드리지 않습니다. 정확하게 할 수 있는 툴과 그리고 그로 인한 실력이 점점점 늘어나는 것을 보실 수 있게 설계되어져 있습니다. 어휘 고민 접어두시고 저랑 함께 하실게요. 자, 어디까지가 주어인지 모르겠어요. 이게 결국은 뭐의 문제죠? 구문의 문제잖아요. 독해책인데 그러면 구문 분석이 구문책처럼 첩첩첩첩첩 돼 있을까요? 돼 있습니다. 보시죠. 자, 여기 지금 지문이 오리지널 지문에 대한 분석 파트인데요. 여러분 교재 그대로 있는 부분을 제가 캡처를 했어요. 그럼 보면 주어, 동사, 관계대명사, 목적어, 접속사까지 한 땀 한 땀, 그리고 그 바로 밑에 여기서 하나씩 하나씩 끊어서 직독직해까지도 준비가 되어져 있어요. 그러면 제가 오리지널 문제를 이렇게 분석해 드린다면 여러분 가는 게 있으면 오는 게 있어야죠. 여러분이 하실 수 있는 영역도 따로 준비가 되어져 있습니다. 각각의 3지문 옆에는요. 중요 구문들이 정리가 되어져 있는데 이 구문들은 각각의 교재에서 여러분이 한번 쫙 공부를 하시고 나면 총 90개에 해당이 됩니다. 한쪽에 쏠림 현상이 있지 않게 고르게 구문 연습을 하실 수 있게 독해 교재임에도 불구하고 구문까지도 잡아드립니다. 사실 여러분보다 먼저 해당 교재를 사용하시고 합격하셨던 기수강생분들께서 가장 추천해 주셨던 부분이 이 구문이기도 합니다. 구문을 따로 가서 공부하고 와야 되는 것이 아니라 이 안에서 부족한 부분을 그때그때 메워 나가시면서 공부할 수 있기 때문에 답보하는 시간이 줄고 그리고 그 자리에 대한 해결이 되기 때문에 올인원 교재로서 도움을 톡톡히 보았습니다 라는 일성이 가장 많이 하는 영역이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 해당되는 부분이 이렇게 빈칸으로 채워져 있는데요. 그럼 이 빈칸은 도대체 어떻게 내가 정답을 확인하느냐? 그에 대한 대답은 저희의 아주 교재의 특별한 부분인 워크북에 있습니다. 해당 워크북은 해설과 함께 하는데요. 단순하게 정답지라는 말을 쓰지 않고 워크북이라는 말을 쓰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내용을 한 장 딱 보시면 아실 수 있는데요. 자, 한 페이지를 제가 그대로 가지고 왔습니다. 멀리서 보셔도 이게 분명히 소재도 있고 해석도 있고 정답도 다 있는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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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색이 되어져 있는 이 부분은 뭐지? 싶으실 거예요. 제가 이 부분 한 부분을 클릭해서 크게 키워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기 보시면 한 문장 문장이 끊어져 있죠. 끊어져 있는 밑에 바로 밑에 우리가 직독 직해까지 함께하고 있습니다. 단순하게 전문 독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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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끈한 전문 독해만 제공하는 것이 아니라 한 문장 한 문장을 직독 직해로 제공하고 있어서 학생 여러분들께서 워크북이라는 말이 무색하지 않다라는 의견 많이 주셨는데요. 실제로 여러분들이 전체적으로 무슨 내용인지 뿐만 아니라 구문에 대한 깨끗한 연습과 그리고 자, 뒤에 미진함이 남지 않는 진도가 나아가짐을 여기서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실제로 여러분 아까 보셨던 요 빈칸 부분 있죠? 그대로 메꾸실 수 있도록 이렇게 정답으로 제시되어져 있습니다. His idea about the natural law 라고 되어져 있는 부분이 his idea 주어 about the natural law 전명구 is also related 동사까지 해서 한 땀 한 땀 한 땀 분석과 그리고 밑에 이거 문법책이야? 관계대명사에 대한 설명까지도 포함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지금 보시는 이 워크북은 정말 잘 활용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또 여러분이 따로 보실 수 있게 책이 이렇게 분권이 되기 때문에 왔다 갔다 보시지 않으셔도 됩니다. 옆에 딱 펼쳐놓고 하나하나 하나 독학을 통해서 자학자습하실 수 있게 설계되어져 있고 또 교재화되어져 있는 부분입니다. 자, 구문 클리어! 고민하지 마시고 함께 해주세요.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어요. 세 번째 단계의 덜컥임인데요. 이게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어요 라는 거는 읽긴 읽었는데 도대체 뭐라는 거야? 아, 주제가 뭐야? 무슨 얘기야? 라는 표현이 바로 이렇게 일성으로 드러나는데요. 실제로 저희 지문입니다. 오리지널 지문이고요. 여기에는 이분 아세요? 네, 칸트, 임마누엘 칸트입니다. 임마누엘 칸트는 유명한 철학자죠. 그의 철학에 대한 지문이 자, 우리 실제로 국가직 9급에서 제시가 되어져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모두가 다 철학 전공자는 아니잖아요. 우리가 모두 다 자연과학, 해양과학을 하고 우리가 천문학을 이야기했으며 지진학을 공부하고 이런 거 아니잖아요. 그러면 내가 전공한 분야에 대한 지식은 남들과 다르겠지만 모든 분야에 있어서 generalist는 아니잖아요. 그렇다면 각각의 영역, 그러니까 기출됐던 소재들에 대한 한 문항을 딱 풀었어요. 겨우 내가 착한 사마리아인에 대한 임마누엘 칸트 지문을 풀었지만 갈급합니다. 우리는 이런 비슷한 문제를 조금 더 풀어보고 싶은데, 아, 나 이런 문제 나오면 맨날 틀려. 아, 나는 무슨 무슨 높새바람만 나오면, 나는 압력과 부력 얘기만 나오면 자꾸 틀려. 그렇다면 해당 분야에 대한 정보, 그리고 해당 분야에 대한 문제를 통해서 내가 어느 정도 실력이 늘었는지, 그리고 나의 약점이라면 메꿔야 되겠죠. 그래서 저희는 해당 소재를 세 개로 파생을 합니다. 실제로 여러분, 이렇게 문제가 준비되어져 있는데요. 자, 제한 시간 2분짜리 이 세 번째 신출 문항은요. 자, 저 시작하는 부분에 보시면 착한 사마리아인이라는 이야기가 들어가 있습니다. 즉, 칸트의 지문의 오리지널을 철저하게 분석해서 칸트가 주창했던 다른 이론들, 그리고 칸트와 동시대를 살아갔던 같은 철학자의 이야기를요, 101, 기본 이상의 교양의 내용을 한 땀 한 땀 선택해서 함께하고 있습니다. 즉, 저희가 함께 선택한 30개의 오리지널 지문은 누구나 다 배경 지식을 가지고 알 수 있는 상식선의 이야기, 인과응보의 이야기가 아니라 어머, 이런 식의 전개가 있어? 아, 이런 내용도 있구나 라는 것들을 한 땀 한 땀 오리지널 지문에 대한 분석과 그리고 선택받은 세 가지 문제가 함께하는 게 바로 매일 함께하는 3문 독해입니다. 3문 독해는 아무 문제나 배열하지 않았습니다. 정확한 오리지널 문제에서 파생된 선택된 세 문항이 이렇게 있기 때문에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라는 부분에 대해서 내가 약점을 충분히 메꾸고 입실하실 수 있습니다. 자, 소재에 대한 고민 클리어. 자, 그리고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어요의 또 다른 면에서 하나가 시간이 너무 부족하신 경우가 있으세요. 그래서 막 읽었는데 손독해라고 하죠. 손은 갔는데 아직 생각이 못 따라갔어요. 이럴 때는 여러분 시간 관리가 중요하죠. 실제 모든 문항은 2분에서 3분, 그리고 여러분에게만 말씀드리는데 정말 독한 문항들은 4분까지도 제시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우리는 연습하는 단계이기 때문에 팔목에 모래주머니를 달고 뛰는 태능 선수촌의 선수처럼 실제로 조금은 어려운 문항들은 4분까지 있는데요. 평균적으로는 2분 30초, 자, 1분 30초, 그리고 2분. 자, 보이세요? 제한 시간을 제시해드려서 연습하는 단계부터 시간 분배를 제대로 하실 수 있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시간에 대한 고민 클리어. 자, 우리의 마지막 단계는 바로 마지막에 헷갈려서. 자, 마지막에 헷갈린다는 건 나의 발목을 잡는 한두 문항이 있죠. 나는 이런 문제만 나오면 헷갈리더라. 나 이런 문제만 나오면 이상하게 틀리는 것 같아. 여러분의 독해 완성을 막는 그 무언가의 문제들만 사사삭 모은 그걸 찾고 계신가요? 여기 있습니다. 기본 완성, 실력 완성. 여러분의 눈높이에 딱 맞춰서 여러분에게 필요하신 영역들을 제공하고자 합니다.
자, 실제로 여러분들 이렇게 나에게 맞는 문제집을 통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약체만을 채워갈 수 있다면 마지막에 헷갈리시는 그 고민들 클리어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수 있겠죠? 실제로 매일매일 내가 공부를 하면서 효과적으로 실력을 높일 수 있을까라는 고민으로 함께 했습니다. 실제 저희 교재에서는 여러분이 매일매일 실력이 자라는 모습들을 가시화하고 그리고 여러분이 확신을 가지고 공부하실 수 있도록 플래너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플래너에 한 땀 한 땀 한 땀을 채워가시면서 여러분의 고민이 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이 할 수 있다라는 대답이 되실 수 있도록 저희는 더더욱 연구하고 노력하겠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말씀 한마디 드리려고 하는데 들어주시겠습니까? 자, 성공에 대한 꿈을 꾸는 사람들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어떤 누군가는 매일 아침 일어나서 그 성공을 만들어 나간다고 합니다. 그 이른 아침 그 노력이 저희 교재와 그리고 저와 함께 할 수 있다면 독하게 공부하는 공부법, 여러분과 저와 함께한 이 할애한 시간들이 의미 있는, 그리고 OMR 카드 마지막에 마킹할 때 딱 힘이 들어가고 확신으로 시험장에서 걸어 나오실 수 있는 그 첫 단계 저희 매일 3문 독해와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매일 3문 독해를 비롯해서 연구하는 컨텐츠 그리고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는 컨텐츠로 뵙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성정이었습니다.